김부식이 쓴 삼국사기에 의하면 고구려를 대표하는 여인으로 평강공주를 들 수 있고, 백제를 대표하는 여인으로 도미아내를 들 수 있으며, 신라를 대표하는 여인으로 설씨녀를 들 수 있다고요. 이 중에서 먼저 신라 여인의 기질부터 살펴보기로 하자고요. 신라 여인은 설씨녀와 같이 결혼을 엄숙하게 생각합니다. 신라 여인은 결혼을 하기 전에 따지는 것이 많아요. 우선 신랑감의 기품을 따진다고요. 일생을 두고 의연하게 살 것인지, 그리고 행위는 의젓한지, 또한 의지는 굳건한지 등을 따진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떤 고난이 닥쳐도 신의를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고요. 신라 여인은 사랑을 위해서만 결혼을 하지 않아요. 효행이 지극한지 시간을 두고 따져본다고요. 그리고 병역의 의무를 수행했으며 사람의 도리를 지킬 사람인지 아닌지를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고요. 신라 여인은 충효와 사랑 세 가지가 삼위일체라고요. 신라 여인은 절제, 규범, 안전을 중히 여겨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규범을 지키면서 부지런하고 의리를 지키는지, 그리고 목숨을 바쳐 자기 영역을 수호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따진다고요. 신라 여인은 한민족의 모후 웅녀의 인간교육을 실천한 여인이에요. 그래서 신라 여인은 착한 여인의 표상입니다. 그 다음으로 고구려 여인의 기질을 살펴보자고요. 고구려 여인은 평강공주와 같이 집념과 용기가 대단하다고요. 또한 생활력이 강하고 불굴의 정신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고구려 여인은 전사적인 기질을 지니고 있다고요. 그 다음 백제 여인의 기질을 살펴보자고요. 백제 여인은 도미 아내와 같이 임금의 명령을 거절할 수 있는 지략이 풍부하다고요. 임금을 따돌릴 수 있는 전술과 전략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은 백제 여인의 저항성 기질에서 나온다고요. 백제 여인은 어떠한 어려움에 처한다 하더라도 모질고 독한 마음으로 일을 처리한다고요. 그래서 백제 여인은 혁명가를 많이 배출한다고요. 이 모든 것은 한국 여인의 청정 기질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특히 백제 여인의 정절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페넬로페의 정절과 일맥상통합니다. 둘 다 속임수를 쓰는 것은 같아요. 또한 도미아네는 서부지역 기질이고 페넬로페는 서양 기질이에요. 페넬로페는 호메로스가 쓴 오디세이아에 나오는 오디세우스의 아내라고요. 그런데 두 여인의 정절은 같으면서도 다른 면이 있다고요. 백제 여인의 정절은 목숨을 바쳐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도 정절을 지킨 여인입니다. 그러나 서양의 페넬로페는 유희적인 면이 있어요. 금은보화와 전재산을 들고 프로포즈하는 남자들의 인기를 은근히 즐긴다고요. 먹기에는 먹을 수는 없고 버리기에는 아까운 심정이라고요. 이런 백제 여인의 정절은 삼국 여인의 정절 중에서도 가장 모질고 독한 면이 있다고요.